안녕하십니까, 쌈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젤다의 전설 스카이워드 소드. 나름 닌텐도 게임을 어지간한 게임들은 다 해보는데 젤다 중에서 스위치로 발매한 것 중에 유일하게 안, 안 해본 게임 젤다 스카이워드 소드더라고요. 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스카이워드 소드가 이 젤다 세계관에서 굉장히 중요한 세계관의 첫 시작을 알리는 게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거로 알고 있어요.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가논인가? 겁나 거대한 가논. 리토족이다. 뭐야 이거. 이렇게 타는 거야? 실수로 못하면 어떡해. 얘가 젤단가? 링크다. 눈을 뜰 시간입니다. 머지않아 위대한 운명이 그대를 찾아올 것입니다. 눈을 뜨시오, 링크. 뭐야. 배 탔어. 넌 세상이 다 아는 잠꾸러기니까 이 편지가 도착할 때까지 쿨쿨 자고 있었을 거야. 맞지? 잘 잤어, 링크? 오늘은 드디어 비행 의식의 날이야. 아침에 보기로 한 약속 기억하지? 젤다로부터. 젤다가 맞네, 여자애가. 기사 학교. 와, 체력이 여섯 칸이나 되네. 앞구르기 어택! 아. 안녕 링크. 비행 의식이 있는 날이구나. 가서 열심히 하는 것 같던데 너 여유가 넘치네. 네가 타는 붉은 로프트버드 그 좋은 새야. 새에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버크 선배한테 물어보라고. 비행의식의 날 버든 크로 자토 링크 출전.
음.
비행의식의 날이 왔군. 아울과 이론 담당인 호넬 선생님의 가르침을 떠올리거라. 크렌에게 나무통을 가져와 달라고 했, 부탁했는데 늦는구만. 뭐라고 있는 거야. 나 좀 도와줄까? 도와줄까? A를 누르라고?
가져왔어. 뭐야, 뭐 줘. 아이템 줘. 아니, 아이템 주시라고요. 어? 아싸, 이십육 루피 보상이 있네. 개꿀. 스카이 로프트. 호네. 비행의식의 날이구나. 컨디션 어때? 나무 상자 보이지? 대시하면 상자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거야. 이거 어떻게 해? 점프가 있나? 오, 점프가 자동으로 되네. 노래 부르네. 안녕 링크. 이목구비가 너무 커서 뭔가 부담스럽다. 로프트 버드가 링크 깨우러 갔지? 이것 좀 봐. 이 옷이랑 악기 비행의식에, 비행의식에 사용할 도구들이야. 멋지지 않아? 이 악기 전설의 여신님과 똑같은 악기래. 아름다운 소리가 나. 아버지께 들었는데 이 악기는 하프라는 이름으로 불린대. 이 의상도 예쁘지? 어깨에 걸치는 숄은 내가 만든 거야. 하프의 의상이 전설의 여신님이 될 거야. 잘 어울려? 옷은 예쁘네. 뭐야 그 대답은! 차라리 안 어울린다고 하지 그래. 젤다 기념식은 마쳤느냐? 아버지! 링크도 와 있었구나. 잠꾸러기인 너도 오늘만큼은 제대로 일어난 모양이군. 오늘 있을 비행의식에서 우승하면 여신 역할을 맡은 젤다와 수여식에 참가할 수 있지. 열심히 하거라. 그거 말인데요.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링크가 말이에요. 비행 연습을 거의 안하고 있지 뭐예요. 로프트버드를 타도 멍하니 날고만 있기만 하고 새를 날렵하게 다루지 못하면 우승할 수 없잖아요. 젤다야 진정하려무나. 비행의식은 인간과 새 유대감을 시험하는 자리. 네 말대로 우승이 쉽지는 않다. 내가 보기에도 링크가 열심히 하진 않는 것 같으나 어릴 적부터 쭉 봐왔던 젤다 너라면 알고 있겠지. 곁에 함께하는 로프트버드의 특별한 유대감 말이다. 허나 링크에게는 특별한 점이 있었으니 그건 멸종했다고 알려진 진홍족이었다는 것. 링크와 붉은 새는 불가사의한 인연으로 이어져 있지. 왜 쑥스러워하냐? 기억하고 있느냐? 어린 링크와 로프트버드를 말이다. 질투했어.
얼굴이 너무 사실적으로 표현돼서 더 징그럽다. 약간 데포르메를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그 붉은색 어디 있는데? 특별한 길을 걷는 자를 시샘하는 무리는 어디나 있지. 웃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비행의식을 치르지 않으면 평가도 받지 못한단 말이에요. 링크는 기사가 될 수 없다고요. 네가 말하는 바는 잘 알겠다. 흥분을 가라앉히거라. 하여튼 너는 링크 얘기만 나옴. 아저씨 배 나온 거 봐. 운동 좀 하셔야겠어. 링크 어쨌든 조금이라도 연습해두자고. 이쪽으로 와 어서. 젤다가 링크 좋아하네 이거. 자, 평소처럼 여기서 뛰어내려서 로프트 버드를 부르도록 해. 있으면 비행의식이 시작될 테니까 제대로 해보자고. 로프트 버드가 느껴지지 않는다고? 없다니까? 야, 없는데. 로프트 버드를 불러.
음?
로프트 버드가 안 오는 것 같은데. <laughs> 그냥 사람 낙사시킨 사람 됐어. 링크 꽉 붙잡아. 어, 잡았어.
오.
너희들 괜찮느냐? 미안해. 젤다가 링크 죽일 뻔했네. 링크의 로프트버드는 어떻게 된 거냐? 주인이 불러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다니. 아직도 로프트버드가 느껴지지 않느냐? 비행의식이 시작될 텐데 어찌할꼬. 네가 한 말 사실이었구나. 미안해. 넌 어서 네 로프트버드를 찾도록 해. 벌써 시간이 올해 비행의식 담당자는 호넬 선생이었지. 호넬 선생과 의논해보면 어떻겠느냐. 떠넘기네 이 아저씨.
어,
그럼 상황은 호넬 선생에게 설명할 테니 링크 넌 선생에게 내 방으로 오라고 하려무나. 이 자식들 너네가 데려갔지 내 로프트버드. 버드님 의외로 만만치 않았는데요. 오랜만에 힘 좀 썼군. 녀석은 힘 드세기로 유명한 진홍족이니까. 그렇지만 그 녀석 아무리 기운이 넘친다고 해도 거기서 쉽게 빠져나오진 못할걸. 이 자식들이었구만. 대가리 딱대. 링크 니가 언제부터 여기? 나한테 무슨 볼일이? 아, 알겠다. 오늘은 비행의식의 날이 버드님께 한 번만 져달라고 무릎 꿇고 싹싹 빌러왔나 보군. 젤다랑 단둘이 여신상에서 의식을 아주 기대가 돼서 죽겠나 보군. 오늘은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펼치자고. 그 시뻘건 프라이드 치킨은 어떻게 됐냐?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진짜 잃어버려서 그러는 건 아니겠지? 새를 내놔! 이 몸은 무슨 소린지 모르겠는데. 젤다랑 소꿉친구랍시고 항상 옆에 딱 달라붙어서는 밤이고 낮이고 시시덕거리고만 말이야. 규율을 지킬 때도 되지 않았나? 아? 너 같은 놈들이 우리 명예로운 기사학교의 질서를 어지럽히고 있는 거라고. 누가 질서를 어지럽힌다고?
어?
제, 젤다!
어?
버든, 너 링크한테 시비 걸고 있구나. 우리 같은 기사학교에 다니는 학생이잖아. 왜 링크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 그건 말이지. 왜 저래? <laughs> 코에 콧김이 왜 이렇게 세? 아무것도 아니야. 안녕이다 링크. 오늘 비행의식에 참가 못하면 우승이고 뭐고 없는 거 알지? 이 로켓단 같은 녀석인가봐. 저 세 사람 혹시 링크의 로프트버드를? 그렇다고 해도 순순히 자백할 것 같진 않. 나도 하늘에서 네 새를 찾아볼게. 비행의식은 연기해준다고 했으니까 걱정하지마. 버크! 이야기가 있어. 이쪽으로 와봐. 네 로프트버드가 없어졌다는 말을 듣고 나도 알아봤는데 이야기를 들은 크렌이 겁먹은 표정을 짓기에 추궁해봤더니 식당 청소를 하는데 버든 일행 세 명이 들어와서 그 로프트버드를 숨기자고 의논했어. 크렌 말에 따르면 버든 일행은 네 새를 붙잡아서 폭포 근처에 숨길 계획을 짰대. 폭포 근처라면 지도를 빌려줄래? 저기야. 폭포 근처에는 위험한 생물이 나타난다고 하니까 검 정도는 가지고 가는 게 좋을 거야. 검을 빌려봐. 무기는 필수지. 무기 주세요. 연습용 검을 획득했다. 유인가. 됐어. 링크! 여기 있었구나. 폭포 쪽으로 갔다는 얘기를 듣고 하늘에서 널 찾았어. 로프트버드는 찾았니? 이 너머는 버든 일행이 자주 어울리던 장소니까 있을지도 몰라. 뭐야? 누구지? 누가 날 부르는 것 같은데? 미안해. 가보자. 모르겠어. 저기 있어! 링크의 로프트버드다. 됐다. 끈을 잘라야 되는 거였어. 이게 내 로프트버드야? 아우 상쾌. 그럼 비행의식 시험장으로 가자. 그 새를 타고. 링크, 방금 목소리 들렸어? 뭔 목소리? 요즘 자주 있어. 누군가 나를 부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링크, 구름 아래엔 뭐가 있을까? 상상해본 적 있어? 다들 이 아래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공허한 세계라고 하지만 그렇지 않을 것 같아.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고서에는 스카이 로프트보다 훨씬 더 넓은 대지라는 곳이 있다 쓰여있어. 거긴 몬스터가 우글우글하다고. 로프트버드도 두꺼운 구름에 막혀서 통과하지 못해. 하지만 난 언젠가 저 구름 아래 세계를 보고 싶어. 갑자기 이상한 얘기해서 미안. 어서 가자. 로프트버드도 링크를 기다려.
아, 이거는 약간 왕눈 같네? 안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오, 네 로프트워드가 걱정돼. 괜찮은지 확인해보자. 링크, 소식 들었다며 니 식 다, 아, 찾았다. 그 덕분에 우리는 아침부터 지금까지 대기하느라 컨디션이 엉망이 되어버렸단 말이야. 왜 너만 특별 취급하는 거냐? 근데 특별 취급하는 것 같긴 해. 너 지금 여기도 젤다랑 같이 왔나 본데 옆에 여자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냐? 젤다랑 저는 둘도 없는 단짝이에요. 어릴 때부터 무진장 친했어요. 하고 자랑하는 거냐? 열등감 느낄만 하네. 거든 말이야. 평소에는 이 몸은 기필코 젤다랑 결혼해서 옆에 찰싹 붙어있을 테다 하고 입버릇처럼 말하잖아. 되게 재밌게 생겼다 저 두 친구. 어쨌든 이 의식에서 우승한 사람에게 여신의 역할을 젤다가 주는 페로솔을 내가 받아가겠다. 뭐니뭐니 해도 젤다가 손수 만든 건데 이 몸께서 놓칠 소냐. 젤다가 거치고 있는 페로솔, 그게 내 손에 좋은 향기가 나겠지. <laughs> 게다가 우승하면 여신상 위에서 의식을, 단둘이 의식을 방해하는 사람도 그런 최고의 장소에서 나와 젤다가. <laughs> 버드님? 뒤를 보세요. 젤다가 다 듣고 있어. 너랑 나랑 뭐 어쩐다고? 방해하는 사람이 뭐? 뭐 그런 게 있어? 링크, 니 새를 찾아서 다행이군. 오늘은 정정당당하게 승부하자고. 나중에 보자 젤다. 나의 용맹스러운 모습을 똑똑히 봐두도록 해. 정정당당하게 이쪽이 할 말이잖아. 사람들의 말은 신경 쓰지 말고 네 기량을 충분히 발휘하도록 해. 단둘이? <laughs> 지금부터 비행 의식을 시작한다. 선발된 학생은 집합하도록. 자, 링크 다녀와. 아, 이렇게 네 명이야? 야, 삼 대 일인데 이러면? 그럼 지금부터 올해 비행 의식을 시작하도록 하겠다. 링크는 참가하지 못할 뻔했는데 무사히 모이게 되어 다행이고. 이 의식에서 우승한 자는 고등부로 진급할 수 있다. 그리고 영예로운 상품이 수여되지. 그것은 여신 역할로 뽑힌 자에게 받을 수 있는데 특별히 저 여신상 위에서 수여식을 갖는다. 그리고 여신 역할 희망대로 그녀가 손수 만든 물건을 받게 되지. 그 여신 역할은 젤다다. 모두 평소에 훈련 성과를 마음껏 발휘하길 바란다. 물건을 던지거나 몸싸움하는 일이 없도록. 알았느냐 버든! 그럼 각자 위치로. 야, 얘네 근데 유능한가봐. 어떻게 세 명이 다 나왔냐?
아, 얘네 견제하는 거 봐. 일로와! 아, 왜 이렇게 조종을 잘해, 저 자식. 붙잡기! 됐다! 너 어디서 감히 내 우승을 방해하려고! 어디를 방해하지 마! 이거나 받아라! 야, 물건 던지지 말래. 아, 이거 여러 번 해야 되나봐. 피해주고, 피해주고. 잡아! 새 조각을 획득했다. 비행의식의 우승자의 증, 증표. 내가 일 등 했지로. 링크! 이걸 이렇게 그냥 떨어진다고? 뭐 못 받으면 어떻게 하려 그래. 우승 축하해. 아주 눈에 꿀 떨어진다, 꿀 떨어져. 이제 수여식 시작이야. 여신상의 손바닥으로 가자. 아까 잡은 새 조각을 내게 줘. 여신상 제단에 바칠게. 저희를 수호하고 인도하는 여신이여, 당신을 대신하여 올린 이 의식을 허락하시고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새와 인간의 향연에서 승리를 손에 넣은 젊은이여, 오랜 관례에 따라 그대에게 여신의 축복을 내리노라. 그대의 앞날과 그대의 연을 맺은 새의 앞날에 장대한 하늘이 펼쳐지기를. 여신의 축복, 하늘을 내려오는 하얀 돛을 그대의 손에. 페로숄을 획득했다. 이것만 있으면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안전하게 착지할 수 있다. <laughs> 아, 그래? 좋은 향기가 난다. <laughs> 이게 젤다의 냄새? 링크도 참 신성한 의식에서 장난치고 그래. 그 페로숄은 말이야, 옛날에는 여신님이 선택받은 자에게 내렸던 물건이래. 물론 지금 준 건 여신님이 아니라 내가 우승, 오늘의 우승자를 위해 열심히 만든 거지만 너에게 주게 되어 다행이야. 소중하게 간직해줘야 해. 알았지? 고마워 링크, 나랑 했던 약속을 지켜줘서. 그럼 이제 마지막 순서야. 뭐야! 이제부터 뭘 하는 거야? 뭐, 모르겠는데? 어머, 모르겠어. 의외로 덜한걸? 으흐흐. 뭐야, 여기서 뛰어내리는 거야. 저기 여신상 앞에 원 모양으로 생긴 돌바닥 보이지? 저 가운데 착지해서 이 의식을 멋지게 마무리해줘. 떨어지다가 지면에 착지하기 전에 페로솔을 펼치, 절묘한 타이밍에 페로솔을 펼쳐서 네 용기를 보여줬으면 좋겠어. 아까부터 자꾸 사람을 죽이려 들어. 슛! 정중앙에 떨어지지 못했네. 잘했어, 역시 링크야.
어머, 링크 우승도 했고 날씨도 좋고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조금만 하늘을 돌아다니다가 들어가지 않을래? 아주 둘이 꿀 떨어지고 난리 났어 그냥. 링크, 나 오늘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네가 우승했던 모습, 둘이 함께 보낸 의식의 시간, 정말 멋진 하루였어. 있잖아 링크, 나 말이야. 뭐야 저건 뭐지 이건? 폭풍을 만났어. 링크! 어, 뭐야 이게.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눈을 뜰 때가 되었어. 얘 그 스매시 브라더스에서 본 적이 있는데? 스피릿 같은 거로. 어? 야, 이구도 나 왕눈에서 봤어. 로프트버드가 기절해 있는 너를 데리고 왔을 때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만 다행히 너도 로프트버드도 다치지 않은 모양이야. 젤다는 어디에 있느냐? 너와 함께 있었지. 내 딸은 어디에 있느냐? 죽었어. 괴물한테 잡아먹혔어. 검은 소용돌이라. 보통 폭풍은 아닌 것 같은데 검은색이었어? 아직 무리를 해서는 안 된다. 링크, 젤다 말인데 그 아이는 평소와 다르지 않은 모습이었느냐? 뭔가 말하려고 했어. 젤다가 돼지라고 했단 말이냐? 그리고 너는 같은 꿈을 몇 번이나 꿨다고. 위대한 사명. 미안하다, 조금 걸리는 게 있어서 말이지. 허나 이 일과는 상관이 없을 것이다. 젤다는 로프트버드와 함께 있다면 분명 무사할 것이다. 어차피 야간에 수색을 펼칠 순 없어. 밤에는 빛이 들지 않아서 찾을 것도 못 찾게 되니 말이다. 젤다는 무사할 것이다. 그 아이는 필시 살아있을 게야. 뭔 소리야? 나 그 유령 이름 기억났어. 파이잖아 걔. 걔 거기 나온다고. 스피릿으로 나온다고. 던전 같은 게 열렸어. 여신상 내부. 어? 마스터 소드?
마스터 소드를 벌써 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의 창조주로부터 선택받은 운명의 용사요. 파이, 그것이 제게 붙여진 이름입니다. 시간의 저편 아주 먼 과거부터 위대한 사명을 짊어지신 당신을 위하여. 파이는 당신을 위하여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부디 이 검을 받으십시오. 저의 창조주로부터 선택받은 용사 링크요. 이상한 꿈을 꾸고 갑자기 저런 존재가 나타나고 가까운 분이 행방불명이 되고 현 상황을 분석해보면 당신이 그런 반응을 보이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이쯤에서 파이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조언으로 인해 당신의 마음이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이 찾고 있는 분, 젤다님은 살아계십니다. 그 무녀, 젤다님도 당신과 마찬가지로 위대한 사명을 띤 운명의 인물. 그러므로 당신이 이 무녀와의 재, 재회를 바라신다면 당신은 이 검을 취해야 합니다. 어떠십니까? 마음의 변화가 생기셨습니까? 당장 뽑아. 더 이상의 조언은 불필요한 것으로 판단합니다. 부디 저의 창조주의 명을 받들어 그 손으로 검을 뽑아들고 하늘을 향해 뻗어주시... 검 뽑아? 어, 어, 되게 쉽게 뽑혀. 마스터 소드 맞아? 여신의 검을 획득했다. 성스러운 빛을 띠는 신비로운 검. 뭐야, 마스터 소드가 아닌데? 마스터 소드가 아니라 여신의 검이네. 승인 완료되었습니다, 주인님. 저의 주인이신 링크님이시요. 링크. 설마 설마 했는데 너였구나, 링. 이 방에, 성스러운 검의 방에 나타나리라던 예언의 젊은이. 이곳은 전설의 여신님께서 우리 인간을 위해 남겨두신 방으로 전해 내려오고 있다. 일부 사람에게만 구전으로 이어져온 그 말씀과 함께 말이다. 여신의 검이 빛날 때 대재앙이 되살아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내가 이끄는 젊은이가 성스러운 장소에 그 모습을 드러낼지니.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이다. 오랫도록 남몰래 지켜왔던 그 검에 희미한 빛이 감돌기 시작했지. 그 빛을 보았을 때 나도 내 눈을 의심했다. 설마 내 세대에 그 예언이 현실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지. 전해 내려오는 말씀 그대로로군. 젊은이를 이끄는 자의 검으로부터 나올지니 어린 자의 형상이로되 만물의 이치를 깨우친 존재로다. 당신의 조상들이 전달한 말에는 많은 정보들이 누락되어 있습니다. 인도의 검을 뽑은 젊은이는 여신에게 선택받은 강인의 영, 강인한 영혼의 소유자일지니 대재앙의 그림자를 걷어낼 운명을 지닌 자로다. 검의 정령을 거느리고 구름을 넘어 하늘 아래로 내려가 무녀와 함께 강한 빛으로 대지를 되살릴지어다.
고서에는 스카이 로프트보다 훨씬 넓은 대지라는 곳에 대한 게 쓰여있어. 주인님은 저의 창조주인 여신님이 내려주신 사명을 다하기 위해, 그리고 무녀와 젤다님과 다시 만나기 위해 머나먼 땅, 운해 너머로 펼쳐져 있는 세계, 대지로 가셔야 합니다. 허나 우리에게 대지란 금단의 세계라네. 내려가려면 눈앞에 펼쳐질 운해를 지나야 하지. 그 구름은 누구도 통과할 수가 없었다네. 검이 있으면 되나봐. 얘는 팔이 없네. 그것은 지상으로 내려가기 위한 길이 새겨진 석판입니다. 그것을 이 방에 있는 석판 지도 틀에 끼워 넣어주십시오. 녹보주 석판. 매우 오래된 물건이다. 우선 방 안쪽에 놓인 문장에 스카이워드를 맞춰, 맞춰주십시오. 스카이워드란 방금 주인님이 하늘을 향해 검을 치켜들었을 때 검이 깃들었던 힘을 말합니다. 스카이워드를 모은 후 문장을 향해 검을 휘두르십시오. 그냥 베어버리는. 이거를 모아야 되나봐. 대충 한 네 개 정도 될 것 같은데. 링크 주인님, 오늘을 통과하지 못했던 건 여신님이 결계를 치셨기 때문. 그 결계의 일부가 해제되어 주인님이 통과하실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파이는 이미 당신을 주인님으로서 승인했습니다. 파이는 항상 그 검에 깃들며 주인님과 함께할 것입니다. 앞으로는 아래를 눌러서 불러주십시오. 링크, 대장의 그림자가 무엇을 뜻하는지 나는 아는 바가 없다. 허나 너와 젤다가 무거운 운명을 짊어지고 있다는 것도 틀림없는 사실이겠지. 파이라는 자의 말이 진짜라면 젤다는 살아있다. 그 아이도 자신이 짊어진 운명과 마주하고 있을 것이다. 링크, 만약에 네가 이 운명을 따른다면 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조차 되지 않는구나. 그래도 나의 딸을, 젤다를 구해주지 않겠느냐? 지금 여기에서 본 기적을 내가 믿을 수 있게 해다오. 부탁한다, 링크. 부담스럽네요. 수많은 역경과 고난이 기다리고 있을 테지. 미안하구나, 링크. 곧 날이 밝겠구나. 우리 모두에게 아주 긴 밤이었다. 링크, 먼 길을 떠날 터인데 지금 입은 옷으로는 조금 불편하지 않겠느냐? 비행의식에서 우승한 너에게 축하의 의미로 옷이 도착해 있다. 그 옷이라면 긴 여행을 하기에도 알맞을 게야. 갈아입고 가거라. 초록옷인가? <laughs> 초록옷이다! 이게 젤다지. 그것은 올해의 기사단 제목. 처음에 그 녹색을 보았을 땐 아니다 싶었지. 하지만 내게는 놀라울 정도로 잘 어울리는구나, 링크. 지금 보니까 약간 군복 느낌이 있긴 하네. 조심해서 가거라. 마을, 마을을 가서 여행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것도 잊지 말도록. 나는 너희들에겐 아무런 도움도 못 되지만 내 방에서 고서를 찾아보겠다. 용무가 있거든 찾아오거라. 그리고 젤다가 무사하기를 여신님께 기도하마.